안녕하세요. 춘봉텍입니다. 오늘은 자료를 크티에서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이제 준비 과정과 이제 결제, 그리고 이제 재다운로드를 받는 방법, 다운로드 버튼을 못 찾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, 이 결제를 하실 때 신용카드로 주로 하게 돼 있는 이 크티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아이에스피 방식하고 직접 입력 방식이 있어요. 근데 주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게 이 직접 입력 방식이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제 자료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보통 연령대가 좀 높으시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이트를 이용하는데 조금 불편함이 있으시다는 얘기가 좀 많이 있었고, 어, 결제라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한번 오류가 나타나면은 이게 여기서 이제 수정을 해가지고 다시 결제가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다시 뒷페이지로 넘어갔다가 다시 결제 페이지로 다시 넘어와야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. 그래서 솔직히 결제가 너무 안 되시는 분들은 직접적으로 저한테 메일을 주시면 어, 별도로 제가 처리를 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결제를 다 하셨으면은 이렇게 다운로드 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, 이 다운로드를 주로 많이들 못 찾으셔가지고 얘기가 좀 많이 연락이 오세요. 그런 경우에는 우측 상단에 보시면 이제 아이콘이 있어요. 이게 내, 내 정보 아이콘이 있는데, 여기 저 같은 경우도 저 우측 상단에 보면 제 얼굴 있는 이 이미지가 있잖아요. 요거에 보시면 나의 콘텐츠 주문이라는 게 있고, 이 나의 콘텐츠 주문을 클릭해 보시면 내가 결제했던 어, 파일들을 이제 콘텐츠들을 다 다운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자료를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할 거예요. 그러면 한번 결제해 놓으신 자료는 업데이트 되는 거를 지속적으로 다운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.